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칠일부터 유월 십팔일까지 부산에 가게 되어서 이 공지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바로 이공이삼 부산국제철도기술산업전에 가게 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도 열렸지만 안타깝게도 가지 못해서 이번에는 꼭 가야겠다 싶어서 미리 부산으로 내려가는 기차를 예매했습니다. 유월 십칠일에 올릴 영상은 부산국제철도기술산업전 영상과 마지막 역명가인 부산 이 호선 역명가입니다. 당분간은 지방 영상만 올릴 예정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역명가는 경부선 노래가 복원되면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잘 다녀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